언제나 일을 하는 게 웹툰 작가의 삶. 휴일 따위는 없는, 일요일에도 일을 하고 토요일에도 일을 하고 명절에도 일을 하고 공휴일에도 일을 하는 것이 웹툰 작가의 삶. 그리고 오늘의 컨텐츠 따라란! 방제는 어그로 좀 끌어봤습니다. 제가 평소에 들으면 발작하는 버튼인데 발작 버튼을 방제로 달아봤어요. 저는 아무래도 웹툰 스토리랑 콘티를 짜는 입장에서 콘티와 스토리는 등한시하고 그림만 본다라는 분들을 보면은, 하지만 정말 그림만 있는 웹툰은 보기 힘들 텐데 하는 반발 심리를 참지 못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제가 오늘 강의하고자 하는 콘티, 만화 연출이 무엇인가에부터 설명을 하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콘티가 뭐냐면은 뭐냐 보시는 분들이, 웹툰 보시는 분들이 스토리가 있고 그림이 있는 건 알아요. 근데 그 사이에 있는 공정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사이에 있는 공정이 콘티거든요. 스토리가 나오면은 그거를 그림으로 옮길 수 있게 밑그림을 그려주는 게 콘티입니다. 만화의 설계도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하면은 뭔가 쉬워 보인 듯 어려워 보이는 듯 한데 뭘 구체적으로 뭘 하는 거냐면은 컷 크기, 배치, 말풍선, 효과음, 인물이랑 소품의 위치, 포즈, 구도, 동선, 기타 등등 만화에 필요한 모든 것을 얘가 어디에 위치해서 어떤 대사를 치고 어떤 효과음이 나오고 어떤 움직임을 해서 어떤 동선으로 움직여서 이렇게 저렇게 할 것인가, 이 모든 것을 러프하게 그려가지고 제시하는 거예요. 위에다가 그림만 얹으면은 그야말로 완성을 뚝딱 할 수 있는 정도. 그게 바로 콘티, 콘티 작가가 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오늘의 콘티 예제로 준비해온 거는 제가 사전에 트위터에 포스타입이랑 해가지고 올려둔 게 있는데 보셨을지 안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뮤지컬 어쩌면 해피엔딩의 한 부분을 발췌를 해서 그린 콘티예요. 장르는 로맨스 드라마입니다. 그 중에서도 콘티로 그려진 장면은 올리버와 클레어가 여행을 가는 인간 커플 행세를 하는 중에 충전을 위해 한 모텔에 머무르는 장면입니다. 함께 영화를 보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클레어는 올리버가 자신에게 생각보다 소중한 존재가 되었음을 깨닫는 그런 장면을 콘티로 그려봤습니다. 그러면은 어디 보자. 클립 스튜디오를 켜보실까나? 인간 커플 행세를 하던 중에 모텔에 머무른 장면이라고 했죠? 그래가지고 시작 컷을 모텔로 시작을 합니다. 모텔 방, 하트 막 있고 막 굉장히 싼마이한 느낌의 모텔로 설정을 했는데요. <laughs> 아, 텍스처를 원래 이런 것까지 일일이 가이드를 해주진 않아요. 근데 이거는 제 개인 습작이었어가지고 완성을 염두에 두고 콘티만으로 전달할 수 있는 부분은 전달을 할 수 있도록 그리는 게 약간 공부가 되겠다 싶어가지고 조금 더 힘을 써놓은 콘티입니다. 시작할 때는 배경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왜냐면은 시작할 때 인물이 어디에 있는지 무슨 행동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명확한 이미지를 보여주지 않으면은 너무 갑작스럽게 이 상황에 내던져진 느낌이 들어요. 기본으로 지금 이 상황이 어떠어떠한 상황이고 저희 이제 시작합니다. 하이큐! 딱 하고 슬레이트를 쳐줘야 되는데 갑자기 딱 시작했는데 바로 갑자기 예나 선정이 딸이에요. 주르르르륵 이러고 있으면은 뭐 뭐야 무슨 일인데 뭐가 어떻게 된 건데 이러면서 굉장히 당황스럽잖아요. 시작할 때는 웬만하면은 배경을 보여주거나 아니면은 롱 샷으로 잡아가지고 이 배경 어떤 배경에 임-, 어떤 인물이 <laughs> 있는지 그런 거를 처음에 제시시켜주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네, 그것도 그것대로 강력하긴 하겠죠. 근데 이런 때에는 아마 이전 화가 존재를 하고 이전 화에서 후킹을 진짜 끝내주겠어요. 마지막이 정말 다음 화가 너무 궁금하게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다음 화를 눌렀더니 그 다음 화에서 나오는 게 갑자기 예나 선정이 딸이에요. 조르르르륵이면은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겠지만 이렇게 그냥 완전히 새로운 시퀀스의 도입일 때에는 배경으로 보통 시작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모텔의 방 내부를 보여주는데요. 모텔 방의 표현을 뭘로 했냐면은 이 하트, 싸구려 하트 벽지랑 구시대적인 벽걸이 선풍기로 묘사를 해줬어요. 요즘 이런 거 학교에서도 보기 어렵지 않나요? 정말 낡은 곳에서나 쓰는 그런 이미지여가지고 이런 걸로 묘사를 해주면은 싸구려 모텔 이미지를 알기 쉽게 해줄 수 있겠다. 가지고 이렇게 해서 모텔방 내부를 표현을 해봤는데 뭔가 아까 방금 명확하게 이 배경을 보여줘야 된다고 했는데 너무 방의 구성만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닌가요? 이런 의문이 드실 수 있어요. 이럴 바에야 그냥 방안을 진짜 풀 컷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쫙 박아주는 게 좋지 않나. 이게 더 헷갈리지 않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굳이 이렇게 자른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은 내부를 전체적으로 잡았을 때 오히려 정보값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정보값이 너무 많으니까 오히려 와닿는 게 없는 거죠. 풀 컷으로 잡았을 때 그러니까 하트 벽지도 보이고 침대도 보이고 선풍기도 보이고 협탁도 보이고 위에 있는 어메니티도 보이고 창문도 보이고 커튼도 보이고 이것저것 다 보여요. 그러면은 그거를 하나하나 조합을 받아들여가지고 여기는 모텔방 내부인가 라고 생각을 하기 이전에 독자는 스크롤을 먼저 내려요. 슝 하고 올라가는데 짧은 순간에 딱 캐치하고 음 모텔방 하고 넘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 요소가 많아버리면은 여기 하면서 넘어가요. 어디 하기도 전에 내려가요, 아래로. 그래가지고 정말 필요할 때 아니면은 전체를 보여줘야만 효과가 있는 컷일 때, 예를 들면은 뭐 널따란 호텔 로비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전 풀 컷으로 잡아줘야만 효과가 있겠죠. 넓은 호텔 로비의 구석만 찍어 보여주면은 넓은 느낌도 안 들고 호텔 로비 느낌도 안 들 거예요. 약간 이럴 때 적재적소에 쓰는 경우가 아니면은 이렇게 크롭해가지고 보여주는 편이 약간 정보 자체를 조금 더 직관적으로 해상도 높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아무데나 자르면 안 되고요. 이 일부만 보고도 모텔이구나 이해를 할 수 있게 잘 잘라내줘야 돼요. 예를 들어 보면은 모텔은 잠자는 데잖아요. 그러니까 모텔에 빠지면 안 되는 게 뭐죠? 침대죠. 침대 없으면 모텔 아니죠. 그러니까 침대를 보여줘야겠다 하고 침대를 딱 잘라서 보여줘요. 그러면 진짜 여기가 어딘지 모르게 됩니다. 침대가 모텔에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방에도 있고 호텔에도 있고 아무데나 다 있잖아요. 개인 집에 하나씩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장소에만 있는 것, 정말 특징적인 것, 그런 거를 잘라가지고 보여줘야 됩니다. 여기서는 저 하트 벽지 같은 게 되겠네요. 하트 벽지가 메인이 되고 이 벽걸이 선풍기, 낡아빠진 벽걸이 선풍기, 이게 약간 포인트를 주는, 이 장소의 특별함을 보여주는, 약간 낡아 빠졌다. 호텔, 아니 뭐냐, 모텔에 낡아 빠진이라는 수식어를 붙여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요소를 잡은 거죠. 이거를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처음 거 보면은 어디 갔나요? 딱 봐도 도서관이죠. 네, 서재, 도서관. 이 어쨌든 책이 읽는 곳, 책 읽는 곳, 책이 많은 곳. 헷갈릴 여지가 없죠. 근데 이거를 만약에 풀 컷으로 쭉 빼가지고 보여줬다. 그러면은 이 책장에 꽂혀있는 책들이 좀 너무 작게 보여가지고 그냥 넓은 공간이라고 인식될 우려도 있고 해서 이렇게 크롭해서 보여주는 게 좀 더 직관적으로 음, 서재야, 책장 뭐냐, 도서관이야 하고 넘어갈 수 있으니까 이런 특징적인 게 있는 경우에는 크롭을 해주고요. 그 옆에 있는 부분 마차가 지금 찍혀 있는데 음 맞아요. 이렇게 부분만 보여주면은 독자가 좀 더 가깝게 느끼는 효과도 있어요. 풀 컷으로 보여주면은 멀리에서 지켜보는 느낌인데 클로즈업으로 이렇게 잘라주면은 좀 더 거리가 가까워지죠, 독자와의. 좋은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옆에 있는 오른쪽 사진을 보자면은 마차 두 대, 마차를 이렇게 조금 메인으로 잡아주고 뒤편에 배경이 살짝 보이는데 이렇게 되면은 누군가가 마차를 타고 이 장소에 찾아왔다 이런 느낌이 들죠.
누가 왔거나 아니면은 내가 왔거나 뭐 이런 건데, 만약에 여기에서 롱 컷으로 이렇게 쭉 빼가지고 이 배경 전체하고 마차하고 같이 보여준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마차가 정말 조그만해지겠죠? 그러면 마차는 이제 중요 오브젝트가 아니라 그냥 장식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마차? 그냥 이게 원래부터 여기 세워져 있던 건지 아니면은 누가 이걸 타고 찾아온 건지 알 수가 없죠. 배경이 좀 더 차지를 하게 될 거니까 공간을. 그러면은 이 배경이 어느 쪽인지, 여기가 대체 어떤 장소인지에 대해 독자들이 좀 더 관심을 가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장소에 대해 관심을 주게 하고 싶다면은 full cut, long cut으로 잡아주고 이곳에서 일어나는 어떠한 상황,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를 알려주고 싶다면은 그 오브젝트를 클로즈업 해가지고 보여주면은 효과가 더 좋습니다. 이렇게 적재적소에 맞춰가지고 그때그때 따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제시할 때에는 또 어떤 식으로 쓰이느냐. 왼쪽 거 보면은 고즈넉한 분위기에 눈 온, 여기를 어디라고 할까? 전각이라고 할까? 눈 온 설산의 전각이죠. 그러면은 여기는 분위기를 보여주는 컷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장소와 함께 이 장소가 가진 분위기를 보여줘요. 이 장소에 누가 왔는지 누가 있을지 그런 거는 지금 중요하잖아요. 그냥 이 장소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이럴 때 풀 컷으로 잡아줍니다. 그리고 오른쪽을 보면은 구십 도 돌려가지고 쓴 컷이거든요. 이 컷 자체가 웹툰의 한 컷인 게 아니라 돌려가지고, 네, 구십 도 돌려가지고 해서 세로를 길게 쓴 컷이에요. 그거를 지금 보기 쉽게 제가 구십 도 돌려놓은 건데 딱 보면은 굉장한 공간감과 웅장함이 느껴지죠. 이 사이즈감이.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넓은 느낌을 줄 때는 당연하게 크롭이 아니라 풀 컷으로 잡아줘야 됩니다. 약간 기차역이니까 그냥 기차만 띨롱 크롭해가지고 잡아주면은 기차역이라는 걸 이해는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외에 부가적인 정보는 아무래도 이해가 안 되겠죠. 이 기차역이 얼마나 넓은지, 어떤 사람들이 오가고 있는지, 뭐 이런 부차적인 요소를 함께 이해시켜주고 싶다 하면은 풀 컷을 써요. 네, 작, 장소가 작중에 처음 나왔을 때는 도끼님 말대로 풀 컷으로 잡아주는 편이 약간 좀 더 설정에 용이하긴 합니다. 아, 설명에 용이하긴 합니다. 근데 처음 컷에서 그 다음 컷을 롱 컷으로 잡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둘 다 시작부터 배경 다음에 또 배경이 나오는 경우인데, 이런 경우에는 처음 나오는 컷을 크롭으로 잡아주고 두 번째 롱 컷에서 배경을 풀로 보여주는 것도 효과적이에요.
첫 번째에서 특징적인 거를 한번 잡아줘서 호기심을 이끌어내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보여줘가지고 아, 이런 곳이었구나 하고 해소를 시켜주는 거죠. 이게 완급을 조절해가지고 독자를 궁금하게 해주는 것도 실력입니다. 그러면은 다시 이거 전환. 얍. 그러면은 처음에는 배경 컷을 넣고요. 네, 이런 식으로 처음에 크롭, 다음에 조금 더 빠진 컷, 전체적으로 보여주는 컷 이렇게 들어온 건데요. 여기에서 제일 먼저 시선이 가는 곳이 어디 갔나요? 여기? 아니면은 여기? 아니면은 여기. 아마 여기에 제일 먼저 가고 여기가 이 번, 여기가 삼 번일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는 위에서 아래로 읽기 때문이에요. 웹툰은. 스크롤이니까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에 인물의 얼굴, 인물의 얼굴을 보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고의적으로 배치를 해가지고 시선을 유도해 줄 줄 알아야 돼요. 웹툰의 연출은 시선 유도에서 시작해서 시선 유도로 끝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시선의 유도, 이 독자들한테 이 순서로 읽으세요 하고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주는 게, 코스 요리 같은 거 보면은 막 그 에피타이저 먹고 전채 먹고 메인 요리 먹고 두 번째 메인 요리 먹고 뭐 그 다음에 뭐 마무리하는 음식 먹잖아요. 네, 웹툰은 소설과 달리 시선 유도를 매컷 매컷 전부 유도를 해줘야 돼요. 시작부터 끝까지 전부 다 하나의 길을 만들어줘야 돼요. 소설은 생각의 여지를 남겨줘야 하는 행간의 공백을 독자가 채워넣는 식으로 읽히지만 웹툰은 독자에게 자, 이건 클릭이야, 이거는 <laughs> 엔터야 하고 모든 것을 알려줘야 돼요. 물론 여백을 집어넣는 고도의 테크닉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하나하나 하나하나 친절하게 설명을 해줘야 독자들이 스크롤을 내리는 엄청난 속도 와중에도 이해를 다 할 수가 있어요. 가지고 이 시선 유도를 어떻게 하느냐, 이거를 알면은 진짜 웹툰 그냥 뭐 다 이해하셨다고 보는 되는 건데, 기초긴 하지만 이 기초가 정말 너무나도 중요해요. 이 기초 없이는 아무것도 성립이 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중요한 거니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에서 아래로 내려온다고 했잖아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동시에 어느 쪽으로 향하냐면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향해요. 왜냐하면 저희는 한국인이니까. 왜냐 우리가 일본인이었다면은 반대 방향으로 가겠죠. 근데 저희는 코리안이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가면은 여기 이 왼쪽 위 모서리 이 부분이 가장 먼저 시선이 꽂히는 공간이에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여기 하단 오른쪽이 시선이 나가는 공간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로 들어와서 여기로 나가줘야 돼요. 시선의 기본 방향이. 이게 반대로 들어가면은 일본 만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 컷 하나당 이런 식으로 흘러가니까 이 다음 컷에서 또 여기서 시작할 거 아니에요. 그럼 다시 이쪽으로 와서 다시 이쪽으로 내려가고 이 지그재그를 무한히 반복해요. 그게 웹툰의 기본적인 흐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흐름을 어떻게 유도를 시키느냐 하면은 말풍선과 주인물의 얼굴, 메인 사물, 주인물의 동작, 효과음, 효과선, 집중선 뭐 이런 개개적인 요소들을 순서에 맞춰 배치함으로써 흐름을 유도해 주는 거예요. 지금 말이 조금 어렵나요? 이해하기 쉬운 컷을 찾아보면은 여기 오 번 컷 보면은 <laughs> 네, 더 이상 정리할 수 없는 요약이라 여기 위에 제일 먼저 시선 내려오는 말풍선. 말풍선 보고요. 말풍선이 이 꼬리 방향을 따라서 시선이 움직이거든요. 만약에 말풍선 꼬리가 이쪽으로 빠져있다 하면은 시선이 일로 빠지고 말풍선 꼬리가 이쪽으로 빠져있다 하면은 이렇게 빠져요. 그러니까 저희는 말하는 인물한테 자연스럽게 시선이 가게 되는 건데 이렇게 해서 아래로 내려와서 얼굴을 봅니다. 얼굴을 보고 나서 행동 팔을 선을 따라서 이렇게 내려가서 탁 하는 이 동작을 보겠죠. 그러니까 말풍선에 얼굴에 효과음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하고 이렇게 읽으세요 딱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빼먹지 않고 들어가야 할 게 있으면은 이 시선이 흐르는 길의 가운데에 배치를 해주세요. 그러면은 지나가면서 자연스럽게 인지가 됩니다. 만약에 화분을 뭐 여기에다가 설치해줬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은 이렇게 가면서 화분은 잘 안 보이죠. 그러면은 화분을 등한시하고 있다가 나중에 어? 이 화분은 어디서 나왔지? 왜 갑자기 나왔지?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반드시 시선의 흐름의 경로에 위치를 시켜주셔야 합니다. 여기서도 시선이 클레어가 올리버를 보고 있죠. 그러면은 여기서 시선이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클레어가 만약에 여기 보고 있어요. 딴청 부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돌아오게 되겠죠? 아니면은 클레어는 무시하고 바로 올리버한테 꽂히거나 이런 식으로 상황을 보여주면서 시선의 유도도 같이 해줘야 되는데 이 부분이 기초인 주제에 엄청나게 어려운 부분. <laughs> 진입 장벽 뭐 정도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고도의 독자와의 심리전. 근데 이 읽는 길이 하나로 있어야지 두 개, 세 개 있어 버리면은 이거야말로 진짜 독자와의 고도의 심리전이거든요. 독자가 히히 난 이렇게 읽을 거야. 아니 이렇게 읽을 건데 이러고 있으면 독자는 작가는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읽어줘 이러면서 그냥 울게 되는 건데 사실 그거는 자기가 길을 하나만 만들지 못한 잘못이죠. 독자가 막 옆으로 새가지고 읽어놓고 틀린 해석을 한다고 했을 때 아 너무 괴로워 그거 아닌데 이렇게 읽어야 되는 건데 하는 거는 본인의 자업자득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한 길만 외길로 한 길만 쭉 갈 수 있도록 경주마처럼 양 사이드를 눈을 이렇게 가려주고 독자님한테 자 이제 읽으세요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선 흐름을 유도하는 주된 요소가 뭐냐면은 일 번 말풍선, 이 번 주인물, 얼굴, 메인 사물, 삼 번 주인물 동작, 효과음, 효과선, 사 번 집중선. 이 순서대로 보통 유도가 흐릅니다. 근데 여기에서 위에 상단에 뭘 배치해 주냐에 따라서 주인물의 얼굴을 먼저 볼 수도 있고 효과음을 먼저 볼 수도 있고 말풍선을 먼저 볼 수도 있어요. 이 네 가지 요소를 가지고 보통 설명을 해주되 순서는 이 작가의 배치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움직입니다. 이것 가지고 배치를 해서 유도를 해주는 거예요. 이 말풍선은 사실 사람이 글이 있으면 본능적으로 읽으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글에는 이야기가 담겨 있으니까 이야기를 안 보고 웹툰을 볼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말풍선이 컷에 컷이 이렇게 있으면은 위쪽 아니면 아래쪽에 말풍선이 위치해요.
위아래 둘 다 들어갈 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글을 먼저 읽었으면 좋겠다 할 때는 위에 들어가고, 아니면은 사람의 얼굴이나 다른 걸 보고 그 다음에 설명을 부연으로 붙이고 싶다 하면은 아래쪽에 말풍선이 들어가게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상단에서 하단으로 그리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지그재그로 내려가는 거, 지그재그로 내려가는 이 방향의 흐름에 시선이 걸리는 부분을 이렇게 요소 하나하나로 이렇게 배치를 해가지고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해줘야 되는데, 이 한 컷 안에 정보량이 많이 들어있을수록 이렇게 시선이 지그재그를 많이 그리면서 내려가겠죠. 이 유도가 많이 들어있으면은 이 컷에 머무르는 시, 시선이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지고, 대신에 이렇게 안 가고 그냥 이렇게 딱 해가지고 그냥 일직선으로 이렇게 쭉 내려간다 그러면은 그냥 걸림없이 스무스하게 짧게 스쳐 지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요소를 집어넣어서 시선의 흐름을 유도해주면서 이 시선이 얼마나 머무를지에 대한 시간 감각도 유도를 해주는 거죠. 지정을 해주는 거죠. 가지고 중요하지 않은 컷은 그냥 슥 지나가고 중요한 컷은 조금 더 시선이 머무른다던가. 그러면은 이론은 이 정도 해보고 실제로 어떤 식으로 시선을 유도했는지를 봐봅시다. 아까 여기서 말한 거 하나, 둘, 셋 이렇게 가죠. 그럼 여기에서 이쪽으로 그냥 내려왔어요. 시선이 이쪽으로 꺾였으니까 그냥 온 김에 아래로 쭉 내려가는 거죠. 굳이 이쪽으로 다시 빠져나갈 필요 없이 약간 시선을 단축시켜주는. 가지고 대사 읽고 얼굴 보고 그냥 쭉 내려와서 말풍선 또 얼굴 이렇게 가서 다음에 이렇게 왼쪽으로 다시 돌아가서 오른쪽으로 빠졌다가 쭉 자연스럽게 그리고 내려가서 여기 대사로 이렇게 나옵니다. 말풍선이 지금 여기에 클레어가 있고 여기에 올리버가 있는데, 그러면 올리버가 봤을 때 이 구도에서 봤을 때 올리버는 지금 이쪽 방향에 있잖아요. 이쪽 방향에 있으니까 대사가 왼쪽 위에서 시작해야 된다고 해서 무조건 그 강박에 빠져가지고 왼쪽 위에다가 붙여버리면은 오히려 이상해져요. 이 대사가 올리버가 말하기에는 너무 먼 것 같죠. 그러니까 조금 여기서는 당겨가지고 오른쪽으로 해서 유동성 있게, 유도리 있게 이렇게 배치를 해주고, 여기서 또 어휴 하고 이쪽으로 나가니까 다시 이쪽으로 시선이 흘러요.
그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돌아옵니다. 여기에서 여기 그러면서 여기로 가는데 넘어가면서 화분이 걸리죠. 중요한 오브젝트라서 시선의 흐름 사이에 빠지지 않고 낑겨주는 거 매번 신경 써주셔야 되고요. 대화로 이렇게 나가서 요렇게 대사 거치고 얼굴 보고 이쪽에 얼굴 하나 더 보고 이렇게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면서 푹신 자연스럽게 읽을 수 있게 눈에 걸리게 해가지고 지금 올리버가 침대에 앉았다라는 동작 보여주고요. 다시 대사 왼쪽 위로 돌아와서 얼굴 해서 거쳐서 내려갑니다. 내려가면서 이 활짝은 곁다리로 자연스럽게 읽히는 거고요. 여기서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쭉 가고 내려가면서 슥 읽히고 얼굴 이렇게 시선 방향해서 그대로 내려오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얼굴 턱 해가지고 이렇게. 근데 여기서 말꼬리가 여기에 있으니까 이대로 쭉 내려가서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래도 결국 흐름이 하나라는 거는 변함이 없죠. 어찌되든 내려가는 거는 똑같이 아래로 내려가져요. 똑같이 이쪽으로 귀결이 돼요. 이렇게 읽는 방향이 달라진다고 해가지고 내용이 변화하는 것도 없고 이렇게 했을 때 변하는 것도 없고 가지고 여기서 훌륭한 지적이군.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이렇게 아까부터 계속 화분을 시선에 걸리게 해주고 있죠. 중요한 거는 이렇게 계속 끊임없이 독자들한테 여기 있어요 하고 외쳐줘야 돼요. 잊어버리지 않게. 그래서 티비 보고 내려와서 쭉, 쭉 이렇게 갑니다. 이 화분, 아까부터 중요하다고 하던 화분인데 이 컷을 위해서 화분의 존재감을 아까부터 계속 알려주고 있던 거예요. 네, 그러면은 시선 흐름은 이 정도 보면은 어떤 식으로 유도를 하는 건지 감이 대충 오셨을지 모르겠네요. 아까부터 말풍선으로 먼저 유도를 해주고 그 다음에 얼굴을 보게 하고 그 다음에 행동과 효과선으로 컷을 마무리해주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약간 실제로 예시를 보니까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쉽지 않으시려나요? 약간 시선 흐름이 어려우면서 단순한 거라서 설명을 그냥 실제로 예시를 보여드리는 거 말고 이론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게 사실 더 없어요. 이거는 많이 해보시면서 감을 익히셔야 하는 부분이라 제 예시로 이렇게 이거 포스타입이랑 제 팬카페에다가 예시 이미지 올려놓을 거거든요. 그걸로 이렇게 한 컷 한 컷 뜯어보시면서 이렇게 개인적으로 학습을 계속 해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흐름은 이 정도 하고, 네, 많이 하고 경험치를 쌓아가지고 익숙해지셔야 돼요. 웹툰 연출, 웹툰에 한정되는 게 아니라 그냥 연출은 경험에서 나오는 거예요. 전부 다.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연출을 한번 해봤는데 기깔나게 해 이런 일은 진짜 천재가 아니면은 드물거든요. 그 정도로 할 수 있는 거면은 그냥 이거 하려고 태어난 사람인 거고 지금까지 길을 잘못 찾고 있었을 뿐이고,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은 경험치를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아가지고 계단을 쫑쫑쫑쫑쫑 올라가서 체화를 시켜야 합니다. 날로 먹고 싶은데 세상이 그렇게 되어 있지가 않네요. 너무 슬픈 일이죠. 저도 날로 먹고 싶었는데 날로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면은 전체적인 흐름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체크했으니까 한 컷 한 컷 뜯어보면서 연출의 의도를 담는 법이라던가 그런 거를 알아보도록 합시다.